1단원 자료를 참고하며 읽기 이타적 디자인으로 사람을 살리다 공규택 씨의 글을 확인합니다. 16쪽입니다. 본문 함께 살펴봅니다. 다음은 이타적 디자인을 소재로 한 글입니다. 이해하기 어렵거나 궁금한 것이 있으면 사전이나 인터넷 등에서 자료를 찾아 참고하며 읽어봅시다 라고 그랬는데요. 이타적 디자인으로 사람을 살리다 공규택 씨의 글의 제목인데 여러분들 혹시 이타가 뭘까? 이타의 뜻을 찾은 사람 있습니까? 이타가 뭔지 모르겠다. 이타적 디자인, 이타는 뭐지? 라고 한다면 사전을 먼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이타란 자신의 이익보다 다른 사람의 이익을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더 생각한다는 뜻. 그래서 사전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는데 이 제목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나 처지를 먼저 생각하는 디자인을 구상해서 사회적 약자에게 도움을 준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을 찾아서 적은 사람은 그냥 그거 두면 되고 그렇지 않고 이타의 뜻을 모르면 지금 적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글을 읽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면 밑줄을 쳐놓고 사전이나 인터넷 자료를 통해서 찾아볼 수 있다는 것 확인할 수 있는데요. 내용 봅니다. 현재 활동하는 세계적인 디자이너들에게 존경하는 디자이너가 누구인지 물으면 많은 사람이 빅터 파파넥을 꼽습니다. 빅터 파파넥은 사회적 약자를 돕는 데 디자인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세계 곳곳을 다니며 가난한 사람, 장애인, 어린이와 여성, 문맹 등을 위한 디자인에 힘썼습니다. 이처럼 사회적 약자들에게 쓸모있는 물건을 만드는 일 또는 그렇게 만든 물건을 이타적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이타적 디자인의 뜻, 개념, 정의가 나왔는데요. 이거 읽으면서 파파넥이 누구지? 라고 한다면 밑줄 쳤다가 인터넷 자료를 통해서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찾아보셨으면 더 좋았고, 빅터 파파넥은 사회적 약자를 돕는 데 디자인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파파넥의 생각이 드러났고, 그래서 그는 세계 곳곳을 다니며 가난한 사람, 장애인, 어린이와 여성, 문맹, 뭐겠어요? 사회적 약자겠죠. 그 약자들을 위한 디자인에 힘썼습니다. 이처럼 종합하는 내용. 이 첫 번째 단락 처음 부분의 중심 내용은 지금 마지막 부분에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렇게 쓴 거 흔히 미괄식이란 말 쓴다고 1학기에 배웠는데요. 지금 이타적 디자인의 뜻, 정의가 나왔습니다. 여기까지가 처음 부분인데요. 설명문은 처음, 중간, 끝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눈다면 이야기가 시작되는 처음 부분인데, 처음 부분에는 사회적 약자를 돕기 위한 이타적 디자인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처음 부분의 중심 내용 적어놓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필요한 부분은 메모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용 살펴봅니다. 화산 폭발로부터 사람을 지켜라 깡통 라디오. 이타적 디자인의 대표적인 사례로 손꼽히는 것은 빅터 파파넥이 화산 지역의 사람들을 위해 만든 깡통 라디오입니다. 1960년대 빅터 파파넥은 국제연합교육과학문화기구에서 진행하는 개발도상국 지원 프로그램에 참가하려고 인도네시아 발리섬을 찾았습니다. 그 당시 인도네시아 발리섬에서는 화산 폭발이 자주 일어나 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거나 부상을 당하곤 했습니다. 인도네시아를 찾은 파파넥은 발리섬 원주민들이 왜 화산 폭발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해 큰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중간 첫 번째 부분인데요. 소제목 화산 폭발로부터 사람을 지켜라 깡통 라디오. 그래서 이타적 디자인의 사례로 지금 깡통 라디오부터 소개하고 있는데, 첫 번째 이타적 디자인의 대표적인 사례가 깡통 라디오입니다. 라고 해서 이타적 디자인의 사례로 깡통 라디오를 먼저 소개하고, 그리고 인도네시아 발리섬에서 화산 폭발로 많은 사람들이 부상을 입었다. 왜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을까라고 했는데, 이 부분에 혹시 유네스코가 뭘까 궁금했다면 인터넷 자료를 찾을 수도 있고, 발리섬이 궁금했다면 지도 자료를 찾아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찾은 것이 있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 이유는 재난 경보를 알려주는 장치를 살 수 없을 만큼 너무 가난해서, 그 이유가 바로 뒤에 다시 17쪽에 이어져서 나옵니다. 17쪽의 내용입니다. 원주민들은 재난 경보를 들려주는 간단한 장비조차 살 수 없을 만큼 가난했기 때문에 예고 없이 찾아오는 재난에 속절없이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화산 폭발 경보를 듣고 바로 대피만 했더라도 많은 사람이 최소한 목숨은 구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니 파파넥은 가슴이 몹시 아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발리섬 주민들이 화산 폭발이 일어날 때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나왔습니다. 재난경보를 알려주는 간단한 장비조차 살 수 없어서 그냥 재난에 당할 수밖에 없었다.
라디오를 사서 원주민들에게 나눠주면 어떨까? 파파넥의 생각이고요. 하는 생각도 했지만 발리섬 원주민 모두에게 보급하기에는 돈이 턱없이 모자랐습니다. 또 설령 구호금으로 라디오를 사서 보급한다 하더라도 원주민 마을에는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라디오를 작동할 수가 없고 원주민들은 건전지를 사서 쓸 수 있을 만큼의 경제적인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곧 쓸모없는 물건이 될 것이었습니다. 파파넥은 이 문제를 해결하리라 마음먹고 원주민들과 함께 만든 이른바 깡통 라디오를 제작합니다. 깡통 라디오는 관광객들이 버리고 간 깡통을 이용해 몸체를 만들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라고 해서 지금 라디오를 사서 나눠주면 어떨까라고 했는데 돈도 없고 또 나눠줘도 전기가 안 들어와서 작동을 못하고 그렇다고 건전지를 사서 쓸 수 있을 만큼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지금 라디오를 사서 원주민들에게 나눠주는 것이 어렵다. 왜냐? 돈도 없고 전기도 안 들어오고 건전지를 사서 쓸 수도 없고 한 세 가지 정도 제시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깡통 라디오를 직접 제작하기로 하였다라는 게 드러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깡통 라디오는 관광객이 버리고 간 깡통을 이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붙은 이름이다. 깡통 라디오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구호금이 뭐지? 라고 한다면 사전을 찾아볼 수도 있고, 라디오를 어떻게 만드는 걸까? 만드는 것이 쉬운가? 쉬우니까 이렇게 만들기로 했겠지? 라고 한다면 어떻게 만드는지 인터넷 자료를 찾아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18쪽입니다. 부품 역시 발리섬 여기저기에서 구할 수 있는 간단한 것들로 만들었습니다. 전기 배선, 안테나 등이 그대로 드러나 겉모습은 매우 보기 흉했습니다. 그러나 겉모습을 보기 좋게 하려면 제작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대로 두었습니다. 지금 첫 번째 단락에서는 빅터 파파넥이 만든 깡통 라디오에 대해서 적고 있습니다. 겉모습은 매우 흉하지만 겉모습을 좋게 하려면 돈이 많이 드니까 그냥 흉한 채로 그냥 두었다고 소개하고 있고요. 그가 만든 라디오는 처음 보는 사람은 라디오라고 알아보기도 어려울 만큼 겉모습이 이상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왜 이상하다고 느낄까요? 바로 우리가 가진 디자인에 대한 고정관념 때문입니다. 좋은 디자인은 보기 좋고 아름다워야 한다는 생각이 바로 그것이지요. 파파넥은 디자인에 대한 이러한 고정관념을 다음과 같은 말로 뛰어넘었습니다. 넘습니다. 사물을 아름답게만 만드는 것은 죄악입니다. 사물을 쓸모있게 만드는 것이 바로 디자인이지요. 라고 해서 우리가 디자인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다. 그게 뭐냐면 좋은 디자인은 예뻐야 한다고, 아름다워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잘못된 고정관념이다 라고 하면서 파파넥은 사물을 아름답게 만드는 게 죄악이라고 하면서 사물을 쓸모있게 만드는 것이 바로 디자인이다 라고 해서 디자인에 대한 파파넥의 견해, 철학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18쪽 이어지는데요. 이러한 철학은 깡통 라디오를 만드는 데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이 라디오를 제작하는 데 든 비용은 9센트, 약 100원에 불과했습니다. 또 파라핀 왁스나 연소가 가능한 쓰레기, 동물의 배설물 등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함으로써 전기 문제도 해결하였습니다. 파파넥의 아이디어에서 탄생한 깡통 라디오는 수많은 원주민의 목숨을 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싼 돈, 9센트를 가지고 많은 원주민을 살릴 수 있었다고 값싸고 실용적인 깡통 라디오에 대해서 지금 적고 있는데요. 여기까지가 중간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중간 첫 번째 부분에서는 이타적 디자인의 사례로 인도네시아 발리섬의 원주민을 화산 폭발로부터 지키기 위해 만든 라디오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깡통 라디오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간 두 번째, 생명을 구하는 빨대 라이프 스트로 그랬는데요. 이타적 디자인이라는 개념이 생겨난 뒤 후대에 많은 디자이너가 이를 이어받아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을 위해 다양한 제품을 만들어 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라이프 스트로인데요. 곧 생명을 구하는 빨대입니다. 지금 소제목 생명을 구하는 빨대 라이프 스트로 그랬는데요. 라이프 스트로 이타적 디자인의 사례로 두 번째 사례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타적 디자인의 개념이 생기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파파넥처럼 가난하고 힘든 사람을 위한 제품을 만들었다. 그 두 번째로 라이프 스트로, 생명을 구하는 빨대다 라고 라이프 스트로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타적 디자인의 사례인 라이프 스트로 소개. 라이프 스트로란 생명을 구하는 빨대다 라는 뜻도 제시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에서 수억 명이 안전한 물을 구하지 못해 고통을 받습니다. 매해 수백만 명이 오염된 물을 마시고 목숨을 잃기도 합니다. 한 섬유회사의 최고 경영자인 미켈 베스타고 프랑스는 어느 날 오염된 물 때문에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받는 아프리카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걸 읽고 미켈 베스타고 프랑스는 누굴까라고 궁금해한다면 그 자료를 인터넷에서 찾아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염된 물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라고 해서 라이프 스트로를 만든 계기가 지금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염된 물 때문에 질병으로 고통받는 아프리카 사람들을 좀 도와야겠다. 그것 때문에 이제 라이프 스트로를 만들게 되었다. 19쪽입니다. 내용 살펴봅니다. 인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최소한의 권리조차 보장받지 못하다니 내가 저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그는 오염된 물을 마시고 죽어가는 아프리카 사람들을 위해 구호 장비를 만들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미켈은 자신이 가진 기술과 재료를 활용하여 쓰기 간편하고 가격도 저렴한 휴대용 정수기를 디자인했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휴대용 정수 라이프 스트로는 말 그대로 생명을 구하는 빨대가 되어 세계적인 구호단체들에 공급되었습니다. 라이프 스트로는 한 사람이 1년 동안 마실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양을 정수할 수 있고 물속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를 대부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라이프 스트로는 값은 싸지만 정수 기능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훌륭한 정수기였습니다. 구호단체들은 라이프 스트로를 부담 없이 구입해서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보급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으로서의 권리조차 보장받지 못하는 저 사람들을 위해서, 오염된 물을 마시고 죽어가는 아프리카 사람들을 위해서 구호장비를 만들어야겠어 해서 라이프 스트로를 만들게 된 계기가 소개되고 있고, 1년 동안 마실 수 있는 충분한 양을 정수할 수 있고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는 대부분 제거할 수 있다. 그래서 라이프 스트로의 기능과 값은 싸지만 정수에는 문제가 없다. 장점도 지금 소개되고 있는데요. 구호단체에는 또 뭐가 있을까라고 한다면 인터넷을 통해 찾아볼 수 있고, 라이프 스트로의 원리는 뭐지? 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들도 인터넷을 통해서 자료를 찾아보면서 내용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중간 두 번째인데요. 이타적 디자인의 사례 두 번째로 라이프 스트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염된 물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만든 정수 빨대라는 것 소개하고 있습니다.
20쪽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물통 큐드럼. 첫 번째 단락 먼저 내용 먼저 읽을게요. 아프리카에서 식수를 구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만큼이나 어렵습니다. 한 양동이에 물을 얻으려고 심지어 수십 킬로미터를 걸어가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게다가 물통을 양손에 들거나 머리에 이고 그 먼 길을 걸어 돌아와야 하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 고된 일을 아이들이 한다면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아이들이 그 고된 일을 즐겁고 재미있는 놀이처럼 할 수 있게 해준 디자인이 있습니다. 피에트 핸드릭스라는 사람이 만든 큐드럼이 바로 그것입니다. 제목을 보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큐드럼, 그래서 이타적 디자인의 사례 세 번째입니다. 첫 번째로 깡통 라디오를 소개했고 두 번째로 라이프 스트로를 소개했었습니다. 세 번째로 큐드럼을 소개하고 있는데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까? 아프리카에서 식수를 구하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만큼이나 어렵다. 하늘의 별을 우리가 딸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잖아요. 그만큼 불가능하다고 할 만큼 어렵다고요. 무엇을 얻거나 성취하기가 매우 어려운 경우를 비유해서 쓰는 말. 그래서 한 양동이의 물을 얻기 위해서 수십 킬로를 가야 되는데 그걸 양손이나 머리에 이고 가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질문하는 게 아니라 의문형이지만 너무 힘들다라는 답을 독자들이 이미 알고 있잖아요. 설의법입니다. 설의법, 의문형의 형태로 끝을 내지만 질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답은 이미 독자들이 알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다라는 걸 돌려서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의문형으로 해서 의미를 강조하고 문장의 변화도 주고 하는 표현법입니다. 그 고된 일을 즐겁고 재미있는 놀이처럼, 직유법입니다. 즐겁게 할 수 있는 디자인이 있다. 그게 바로 큐드럼이다 라고 해서 큐드럼의 장점, 놀이처럼 할 수 있다. 장점도 소개하고 첫 번째 단락에서는 이타적 디자인의 예로 큐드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고된 일을 즐겁게 해주는 디자인, 큐드럼. 20쪽입니다. 알파벳 Q자를 닮았다고 해서 이렇게 이름 붙은 물통은 손으로 들거나 머리에 이지 않고도 운반할 수 있도록 원기둥 모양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이 물통을 장난감을 가지고 놀듯 줄로 묶어서 끌고 다닙니다. 먼 거리를 왕복하며 물을 길어 나르는 고된 일도 즐거운 놀이가 될 수 있도록 배려한 디자인입니다. 큐드럼에는 최대 75리터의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 가정이 하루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양을 한 번에 담아 옮길 수 있습니다.
맨 처음 보면 알파벳 Q자를 닮았다라는 이야기 왜 했겠어요? 큐드럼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를 먼저 소개했고, 물통은 손으로 들거나 머리에 이지 않도록 원기둥 모양으로 디자인되었다라고 해서 원기둥 모양으로 만든 이유, 지지 않고 그리고 손으로 들지 않고 좀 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원기둥으로 만들었다라고 했고요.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것처럼 줄로 묶어서 다닌다라고 해서 재미있는 놀이처럼 물을 운반할 수 있다고요. 큐드럼에는 최대 75리터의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 가정에 하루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물을 담아 옮길 수 있다라고 해서 큐드럼의 장점, 큐드럼의 유용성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락에는 큐드럼의 원리와 유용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21쪽입니다. 핸드릭스가 이 기막힌 물통을 디자인해서 큰 돈을 벌었을 리 만무합니다. 핸드릭스는 자신이 디자인한 물통을 노약자나 어린이들이 즐겁고 행복한 표정으로 굴리는 것을 보며 기뻐했을 것입니다. 사람을 이롭게 하려는 목적으로 만든 핸드릭스의 따뜻한 디자인은 우리를 감동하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상업적 이익보다 사회적 약자에게 도움을 주고자 했던 핸드릭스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고요. 사람을 이롭게 하려는 목적, 그게 바로 이타적 디자인의 목적이잖아요. 그 목적으로 만든 핸드릭스의 따뜻한 디자인은 우리를 감동하게 한다라고 해서 사람을 이롭게 하려는 목적으로 만든 큐드럼에 대해서 지금 소개했는데요. 21쪽 지금 넷째 줄까지가 중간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중간 세 번째에서는 이타적 디자인의 사례로 물을 얻기 위해 수십 킬로미터 이동해야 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만든 큐드럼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중간 부분에서는 이타적 디자인의 예로 깡통 라디오, 라이프 스트로, 큐드럼 소개하고 있는데요. 세 개가 다 사회적 약자를 돕기 위해서 만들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글을 읽고 여러분이 궁금증을 갖게 된다면, 그렇다면 이거 말고 이타적 디자인의 예가 뭐가 있을까? 그래서 도서관에서 가서 찾아봐도 되고 인터넷을 통해서 한번 검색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21쪽 다섯째 줄 인간을 위한 디자인 요 단락이 끝부분인데요. 빅터 파파넥은 자신이 쓴 책에서 세계가 안고 있는 환경 문제, 사회 문제에 대해 디자이너도 책임감과 사명감을 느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또 위기에 처한 세계를 살리기 위해 무엇을 디자인할 것인지 고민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일에 동참해야 한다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빅터 파파넥의 책에서 파파넥이 무엇을 강조하고 있는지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책에서는 디자이너의 역할에 대한 파파넥의 생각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읽고 나서 여러분이 궁금증을 느낀다면 빅터 파파넥의 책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 도서관에서 파파넥의 책을 찾아볼 수 있고 또는 뭐 서점을 통해서 파파넥의 책 구입해서 읽어볼 수도 있겠죠. 다른 책들을 살펴보면서 파파넥의 생각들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파넥의 말을 직접 인용하고 있습니다. 따옴표를 가지고 왔잖아요. 값싸고 단순하고 인간의 일상생활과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모두를 위한 디자인의 기본 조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생소하고 낯설었던 이러한 생각이 처음 세상에 알려졌을 때 헛된 생각에 불과하다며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현재 파파넥의 생각은 지속 가능한 디자인의 밑거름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수많은 후배 디자이너가 그의 숭고한 뜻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맨 마지막 단락에 해당하는데요. 빅터 파파넥의 말을 직접 인용해서 디자인의 기본 조건이 무엇인지 그의 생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의 생각은 값싸고 단순하고 일상생활과 연결되어서 무엇보다 사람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흔히 디자인 그럼 무엇보다 아름다워야 한다. 그럴 것 같은데 그 내용과 다르다 보니까 처음엔 낯설었지만 현재는 많은 후배들이 그의 숭고한 뜻을 이어가고 있다. 즉 이타적 디자인을 좀 계승하려고 한다라는 게 드러나고 있는데요. 여기까지는 이타적 디자인이 추구하는 정신에 대해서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 같은 경우는 처음, 중간, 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중간을 구체적인 사례, 깡통 라디오, 그리고 라이프 스트로, 큐드럼 이렇게 중간 1, 중간 2, 중간 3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용 정리합니다. 글의 종류는 설명문입니다. 설명문은 독자들이 잘 모르는 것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지식이나 정보를 제공하는 글의 종류이고요. 중심 소재는 이타적 디자인. 주제는 사회적 약자를 위한 이타적 디자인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고요. 특징은 이타적 디자인의 구체적인 사례를 세 가지 제시해서 독자의 이해를 돕고 있고, 마지막에 빅터 파파넥의 말을 직접 인용해서 이타적 디자인의 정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타적 디자인의 정신, 그러면 무엇보다도 사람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어야 한다. 값싸고 단순하고 인간의 일상생활과 연결되어야 한다는 파파넥의 생각을 말합니다.